원래 유튜브 하는 것 중에 다섯 가지를 꼽으라고 하면 이게 다섯 번째 안에 들어가는 최고 좋은 레슨.
음,
이백오십 편 나가는 것 중에 이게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거야. 나이 안 좋은 데서 잘못 꼬이잖아.
네.
그건 완전히 뭐 화약 들고 불이 뛰어들어가는 거랑 똑같아.
음,
오늘 자네하고 나하고 필드 가서 확실히 그 내가 해보고 말아.
음,
이거 잘 봐봐래. 잘 꼬여야,
네.
진짜 롤이 일정하게 잘 꼬여야 그냥 잘 꼬여야 착 풀려.
하기야, 덜 꼬이면 풀리는 게 없죠, 그죠? 풀릴 게 없으니까.
많이 꼬여도 꼬이는 결이 안 좋잖아.
예. 예.
구질이 안 좋은 거래.
음,
야, 이걸 제목 좋다.
그럼 어떤 방식으로, 예.
꼬이는 결이 안 좋으면 구질도 엉망이래.
어떤 방식으로 꼬이는 게 좋을까요?
내 등을 한번 봐봐라, 이제. 요래 꼬놓으면 싹 풀리는 거죠, 그냥. 그래서 흔들리는 대로 그냥.
음,
그냥 오른발 일, 이 하면서 자연스럽게 잘 꼬이면, 꼬이면 풀리는 거라. 그래서 꼬이는 결이 좋아야 구질도 좋고 방향성도 좋고 멀리가.
네. 그러면 결대로 꼬이면은 이 꼬여 있는 상태에서 막 엄청 힘들지 않겠네요, 그죠?
힘 하나도 안 들지.
음,
참 봐봐래. 하, 요 희한하대. 꼬이는 결이 좋아야 힘이 안 들잖아, 봐라. 이러면 하루 종일 쳐도 천지 천 개고 이천 개고.
음.
그 꼬이는 결이 좋아야 되는 거라.
오늘의 포인트는 꼬이는 결이겠네, 그러면.
어.
오.
아, 희한하다니까요. 자, 골프는내인생 회원님 여러분. 원래 유튜브 하는 것 중에 다섯 가지를 꼽으라고 하면 이게 다섯 번째 안에 들어가는 최고 좋은 레슨.
음.
이백오십 편 나가는 것 중에 이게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거야.
그러면 결이 나쁘면은,
방향도 안 좋고 거리도 안 좋고 삑사리 나고 뒷땅 나고 이래 되는 거야.
아, 음.
보업이 나고.
그럼 꼬이는 게 다 같은 꼬임이 아니네, 그죠?
다르지, 완전히 다르지.
음. 거의,
야, 걸음을 내가 한 걸어볼게.
다르잖아.
네, 다르죠.
또 이래 걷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고, 또 이래 걷는 사람도 있을 수도 있고.
예. 예.
그 워킹하는 거 보면 그냥
그렇죠.
다른 거지, 걸음이.
음.
우리가 걸음 걷는 거 보잖아.
예.
일자로 착 뻗은 다리가 걸음, 야, 정말 멋지게 걷는다.
그쵸, 그쵸, 그쵸.
결이 다르다니까. 그럼 멋지게 걷는 사람들은 무릎 이런 게 안 아파.
음. 아.
퇴행성 관절이 없다고 다리가 반듯한 데서 이래 걸어가니까. 오다리에서, 나도 오다리인데, 이렇게 많이 걷는다든지, 뭐 이렇게 안 짱다, 그랬다 무릎이 빨리 따라버려.
예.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그러니까 이런 건, 이런 레슨은 이십, 삼십 대 프로는 나만 할 수 있는 레슨인 것 같아.
음. 맞죠.
그러면 젊은 프로들은 딱 몇 도라서 올라가 이거고,
네.
삼, 사십 년 쳐다보면 그게 다가 아니라 하는 거지.
네.
그러면 그게 다 같으면 시니어 프로들은 공 못 쳐야지.
음. 그쵸.
그런 분들이 꼬이는 결이 좋은 거지.
어.
꼬이는 결이.
그렇지, 요거잖아요. 뒷땅나도 괜찮아요. 지금 하려고 했잖아요. 그죠?
꼬이는 결이 좋아야 되는 거야. 꼬이는 결이. 꼬이는 결이. 꼬이는 결이. 꼬이는 결이 그래. 잘 꼬아놔놓고 오른쪽에서만 내려지면 되는 거야.
음.
왼쪽 옆구리가 확, 아, 또 길어진다, 이게 다 해보면.
<laughs> 꼬이는 결.
순보기가 꼬이는 결이 덜 좋은 거라. 꼬이는 결이.
여기가 왔잖아요. 이렇게 나와줘야 돼요. 이런 걸 보는 거예요. 빨리 보려고 할 때는 내가 여기서 테이크 백으로 올라갔을 때
지금 보면은 나만 느끼는지 보는 두 사람도 느끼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실렁실렁 설렁설렁 그냥 막 넘어가는 거 안 그렇나?
맞아요.
결이 힘들어 안 보이잖아.
예.
멀리 쳐도 힘들어 보이는 사람들이 많잖아.
음.
꼬이는 결이 안 좋으면 그렇다고 불편해 보인다고. 응, 꼬이는 결이 좋아야 되는 거지. 이렇게 탁 뻗어서 빡 이거 아니라 하는 거야.
그래서 편해 보여요, 원장님.
어?
편해 보여요.
어. 그렇지는 프로도 있고 아닌 거는 아니라.
네.
그런데 우리 일반인들이 나이 사십, 오십 넘어가지고 골프 정말 이십 대 배우는 것도 아니고 사십, 오십 넘어서 골프 배우는데 이십 대, 삼십 대가 따라하다 뼈골병이 들어버리는 거야.
음.
아, 지금 이거 넘어갈 거 아니에요.
꼬이는 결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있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그래서 제일 좋은 꼬이는 결이 뭐냐 그러면 퍼트할 때 불편해 보이는 놈이 있더라, 꼬일 때.
예. 아니요.
그렇게 꼬여야 돼.
퍼트하듯이.
퍼트할 때는 그냥 전부 다 자, 자, 자연스럽게 잘 하잖아.
예.
백돌이도 이래 하고 프로도 이렇게 하고.
음.
그래 안 꼬이는 거지 보기는.
범인은 잡았어요.
그럼 이제 한번 봐봐래. 그 생각으로 그냥
접어 넘어갔어요. 그리고 뒤, 뒤집어서 이렇게 떨어지는 거예요. 떨어지고 나서 이제 자연스럽게 이렇게 받쳐줘야지 이게. 여기서 왼손 올려볼게요.
내가 이래 꽈으면 일, 이 하면서 꽈졌지?
네. 네.
사, 오 할 때 내가 이걸 풀어줘야 되는 거지. 이렇게 결대로 이렇게. 팔만 갈락하지 말고.
알겠어요? 이거는 회원님이 힘으로 했다니까. 다시 하나, 둘,
결대로.
어.
띵 했잖아요. 그리고 반대로 똑같이
그러면 이게 진짜 겁나게 편해져, 이게. 골프가.
무게로. 아까 왼손으로 했을 때 제가 여기 쿵 치고 이렇게 넘어가야 되는 제가 힘을 하고 쳤어요.
편해져.
아니잖아요. 이게 무게를 써서 여기서 떨어져서 이 자,
나만 그런지 보는 놈도 그런지 그걸 모르겠다.
회원님이 뻥 쳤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게 정말 여러분 한번 해보십시오. 꼬이는 결이 진짜 순결이라 해야 돼. 역결로 꼬이지 말고. 잔디도 가면 평평한데 역결이 있고 순결이 있거든.
그렇죠.
쳐보면 공이 달라.
예, 맞아요.
그렇지. 잘했어요. 다시. 네, 아직까지 여기, 여기가 괜찮습니다. 네, 여기서 그냥 그대로 들어와서 올려주시면 되는데.
어째 보이노, 종아나?
어떤 사람들은 막 꼬이면은 막, 막 말도 못할 정도로 힘들다 하잖아요.
어.
근데 편안하게 꼬이는 것 같아요.
꼬이는 게 이래 되면 안 되는 거라. 이렇게 꼬이면 안 된다.
예.
나도 모르게 와서 이렇게 나 이 악, 악 힘들어가잖아.
음.
그러면 이거 무조건 힘쓰기 돼가 있어.
음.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똑같이 이렇게 돼가 있잖아. 내가 악설락 하니 힘이 들어가니까 이래 배에서 이래 이런 소리가 나오는 거라.
음.
자, 그러면
자,
이렇게 꼬여야 되나, 이렇게.
음.
말해도 아무렇지도 안 하잖아.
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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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쌤.
그렇지.
그림 그릴 때, 이 화가 쌤인데, 이리 나가진 않았는데, 그거 꽉 잡고 잡아 당깁니까?
네.
진짜 이래 가듯이 가요. 맞네, 봐라. 가듯, 이런, 저 쌤이, 내가 봐라. 안, 가듯이 간다 하잖아, 이래.
예.
그러면 이 쌤이 그냥 화가인데, 제자들도 양생을 할 때, 붓을 잡았을 때, 힘 좀 빼서, 힘 좀 빼. 그 소리 해요, 안 해요?
많이 합니다.
붓에 제발 힘 좀 빼라 소리 하죠.
네네네.
근데 쌤과 니는 힘 안 빼요. <laughs> 맞죠? 모든 이치가 똑같아요. 그래서 이게 꼬여가 있는 거 보면 견고하게 꼬여 있는 거는 이, 저 십 대부터 이십 대, 삼십 초까지 견고하게 꼬여 있는 거는 그 어릴 때, 나 최경주 프로 공천을 봐라.
네.
허이, 허이 가지 그냥.
맞아요. 나이 든 프로들은 다 그렇더라고요.
응. 그래서 그거를 느낄 때가 공을 편하게 조금이라도 더 잘 치는 거, 더 잘 치는 때라, 그게. 그래서 여러분이 오늘 절대로 우스개로 듣지 마시고 겁나게 중요한 레슨이니까 꼬이는 결이 좋아야 됩니다. 편안하게. 그래, 퍼트할 때는 누구라도 편안하게 하면 돼요. 요거 응용하시면 진짜 기가 막힌 일이 있으면 한번 해보십시오. 확실합니다. 이게 되거들랑.
이게 뭔가 잘하려고 하는 거, 그러니까 네. 근데 제가 봤는데 다행이에요. 그 김혜님의 어프로치가
자, 일 편은 꼬임의 결이 좋아야 된다.
다음에 이거 오늘
순결로 꼬여라.
순결.
잔디도 역결은 안 좋습니다.
네.
아침에 오시잖아요.
붓 힘주지 마라 하잖아, 화가쌤이.
네.
일 편은 이것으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